아, 대중 여러분, 세상 일이라는 게 참으로 덧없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 권세를 누리던 이도 세월이 흐르면 내려오고 손에 쥔 힘도 언젠가 사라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다. 이것을 무상이라 하지요. 요 며칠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소식, 전직 대통령 윤석열과 그 아내 김건희가 함께 구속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권불십년이라 하였듯이 아무리 강한 권력도 십 년을 넘기기 어렵고 그 권세가 영원할 것처럼 보이던 사람도 결국 그 자리를 내려놓을 날이 옵니다. 이 또한 무상의 진리입니다. 그렇다고 이 일이 남의 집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권력자들이야 정치와 법의 장에서 싸우다 무너진 것이라 치부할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도 저와 남을 대하는 마음에서 똑같은 업을 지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경전에서 말씀하셨지요. 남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한 자는 반드시 자신의 눈에도 눈물이 흐르게 되리라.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복수나 인과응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군가를 괴롭히면 그 괴로움의 씨앗이 내 마음속에도 심어지고 그 씨앗이 자라 언젠가 내게도 고통이라는 열매를 맺는다는 뜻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두 사람은 권력을 잡은 뒤 참으로 많은 이들을 힘들게 했다는 말을 세상에서 듣습니다. 정치적 반대자들을 겨냥한 수사, 약자들에게 가해진 무정한 칼날, 그리고 사적인 이익을 위해 법을 이용했다는 의혹들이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부처님의 법에 비춰본다면 그것은 탐진치라는 삼독에 물든 행위입니다. 탐은 더 갖고자 하는 욕심, 진은 분노와 원한, 치는 어리석음입니다. 권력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이 세 가지 독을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독이 한 번 번지면 자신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삶까지도 함께 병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은 악인을 어떻게 대하셨을까요? 부처님은 악행을 저지른 자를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악행을 용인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으면 악은 멈추지 않는다. 오직 선으로 갚을 때 악이 멈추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악한 행위를 한 자를 꾸짖되 그 사람의 본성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중생은 부처가 될 씨앗을 품고 태어났다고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씨앗이 발아하려면 먼저 악행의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뿌리를 뽑지 않은 채 좋은 열매를 바라는 것은 모래 위에 나무를 심는 것과 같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부부가 지금 겪는 이 상황은 그들이 지은 업이 익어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부메랑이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하지요. 지은 인연은 반드시 과보를 맺는다. 그 과보를 피해갈 자는 한 사람도 없다. 그 과보가 금방 나타날 수도 있고 오랜 세월 뒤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타나지 않는 경우는 없습니다. 권력의 힘으로 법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인과의 법은 권력도 재물도 꾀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과보를 받는 이의 마음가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죄를 지은 자가 참회하면 비록 과거의 업을 없앨 수는 없어도 그 업이 더 큰 악연으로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참회란 단순히 입으로 잘못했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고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그 다짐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감옥살이가 고통스러운 것은 육체가 갇히는 것이지만 더 큰 고통은 마음이 갇히는 것입니다. 마음이 갇힌 사람은 아무리 문이 열려 있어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반대로 마음이 열리면 높은 담장 속에서도 부처님 곁에 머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변명도 정치적 계산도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진실 앞에 서서 자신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일을 했는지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신이 흘리게 한 눈물, 자신이 짓밟은 마음을 똑바로 마주해야 합니다. 그 눈물이 결국 자신의 눈에서 흐르게 된 지금 그 고통이 헛되지 않으려면 그 속에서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 깨달음 없는 고통은 단지 고통일 뿐이지만 깨달음 있는 고통은 새 삶의 문이 됩니다. 우리가 이 일을 보며 배워야 할 것도 있습니다. 남의 잘못을 비난하며 쾌감을 느끼는 마음도 결국은 분노의 불씨를 키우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의 허물을 보기보다 내 마음의 허물을 먼저 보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남을 꾸짖는 손가락 끝에는 항상 내 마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이야기할 때 단순히 통쾌하다거나 저럴 줄 알았다는 말에서 그치면 우리는 그들보다 나을 게 없는 사람이 됩니다. 대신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권력을 쥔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내게 힘이 생겼을 때 남을 울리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이 세상에서 권력은 바람과 같습니다. 잠시 스쳐 지나가지만 붙잡으려 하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권력에 집착하는 사람은 결국 권력 때문에 무너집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부부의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들의 특별한 비극이 아니라 집착과 탐욕이 어떻게 한 인간을 파멸로 이끄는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예일 뿐입니다. 그러니 대중 여러분, 오늘 이 법문을 들으면서 마음속에 하나의 다짐을 새기시기 바랍니다. 권력을 쥐든 재물을 쥐든 명예를 쥐든 그것을 내 것이라 집착하지 말고 남의 눈에 눈물이 맺히게 하는 일은 결코 하지 말자고. 왜냐하면 그 눈물은 반드시 내 눈에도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악인을 대할 때도 그 안에 불성을 보셨습니다. 그러나 그 불성을 깨우기 위해서는 먼저 악행을 멈추게 하고 스스로의 업을 깨닫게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오늘 이 법문이 부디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 거울이 되기를 바랍니다. 남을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 나를 비추는 거울 말입니다. 그 거울 속에서 우리는 권불십년, 무상, 인과, 자비라는 네 글자를 함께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권력을 쥐었을 때 또는 누군가를 판단해야 할 때 오늘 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되기를 바랍니다.